새벽 네 시쯤이었을까요? 거실 소파에 혼자 앉아있던 어머니가 갑자기 숨을 멈췄어요. 아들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 때문이었죠. 문이 살짝 열려 있어서 목소리가 다 들렸거든요. 여보야, 솔직히 말해서 치킨집 이제 그만하자. 며느리 소연이의 목소리였어요. 낮고 단호하더라고요. 어머님 돈 다 날렸잖아 이미. 어머니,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어요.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차라리 우리 집 하나 마련하자. 전세라도 들어가서 새 출발하는 게 나아. 그리고 말이야. 소연이가 잠깐 멈췄다가 이어서 말하더라고요. 솔직히 어머님이 얼마나 더 사시겠어? 나중에 늙으시면 요양원 보내드리면 그만이지 뭐. 그 순간 어머니는 정말 가슴이 털썩 내려앉는 걸 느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아들 도훈이가 고개를 끄덕이는 거였어요. 그래, 맞는 것 같아. 내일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 볼게. 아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평생 악착같이 모은 돈. 그 전 재산을 다 쏟아부었는데 이런 소리를 듣게 되다니요. 그것도 자기가 그 누구보다 믿었던 아들한테서 말이에요. 이정자 할머니는 올해 예순셋이에요. 홀몸으로 아들 하나 키우느라 정말 고생만 했죠. 겨울엔 손이 얼어터지고 여름엔 땀이 비 오듯 흘러도 시장 좌판을 지켰어요. 내 인생은 정말 없었네. 낡은 손수레 밀면서 혼자 중얼거리곤 했지만 그래도 늘 웃으려고 노력했어요. 남편은 아들이 돌도 안 됐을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 후로는 정말 혼자서 다 해야 했어요. 하루 종일 일해도 몇만 원밖에 못 버는 막일들. 마무 좌판에서 파는 작은 장사가 전부였어요. 아들 김도훈이는 서른셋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묻어나고 순했어요. 그런데 좀 무책임한 면이 있었죠. 대학은 졸업했는데 취업이 안 되더라고요. 단기 알바하고 배달 일만 전전하고 있었어요. 그런 아들이 어느 날 결혼하겠다고 여자를 데려왔어요. 박소연이라고 서른하나 된 여자였는데요. 처음엔 정말 좋았어요. 인사도 밝게 하고 어머니한테 손수 반찬까지 해다 주더라고요. 어머님, 저희가 정말 잘 모실게요. 소연이가 그렇게 말할 때 어머니는 정말 마음이 놓였어요. 아, 이제 내 아들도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 믿음이 깨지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엄마, 가게 이름 도치킨 어때요?
도훈이 치킨 줄여서요. 아들이 그렇게 말할 때 어머니는 덧니까지 보이며 활짝 웃었어요. 가게 계약서 쓰고 인테리어 공사 시작하던 날이었어요. 어머니는 시장 통장을 열어보며 잔고를 확인했죠. 삼천삼백이십칠만 원. 이게 내 전부구나. 정말 반찬값도 아끼고 버스 타는 돈도 아껴서 걸어 다니며 모은 돈이었어요. 그 돈으로 보증금 내고 초기 자금 되는 거였죠. 이제 도훈이도 자리 잡겠지? 나도 고생 끝나는 거야. 소연이는 싱크대 위 화분 정리하면서 말했어요. 어머님, 저희가 정말 잘해볼게요. 이제는 어머님이 편하게 사세요. 가게 오픈하는 날이었어요. 풍선 장식도 하고 작은 개업 화환도 몇 개 놓았죠. 어머니는 앞치마 두르고 주문받는 걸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어서 오세요. 우리 아들 가게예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정말 뿌듯했어요. 한 달만 잘 되면, 아니 조금만 자리 잡으면 이 가족에게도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믿었거든요. 가게 오픈하고 이 주쯤 지났을 때였어요. 어머니가 가게에 들렀다가 좀 이상한 걸 봤거든요. 소연아, 튀김가루 또 주문했어? 도훈이가 물어봤어요. 응. 전에 쓰던 거랑 맛이 달라서 바꿨어. 이게 더 싸고 양도 많다던데. 소연이가 그렇게 대답하더라고요. 그런데 부엌에서 들리는 소연이 목소리에 뭔가 짜증이 섞여 있었어요. 어머님은 저런 걸 진짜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나 몰라. 에휴. 어머니는 그냥 웃으며 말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 입맛이 다르다더니 나는 그냥 바삭하기만 하면 맛있던데 뭐. 또 다른 날이었어요. 매장 정리하던 도훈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배달만 하자 이제. 홀에서 파는 건 손도 많이 가고 어머니가 계속 오시는 것도 좀 그렇고. 왜? 내가 뭐 도와주는 게 불편해? 어머니가 웃으면서 물어봤는데 도훈이가 얼버무리더라고요. 아니야. 그냥 엄마가 힘드실까봐 그런 거지. 그때는 그냥 아들이 자기를 걱정해주는구나 싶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한 기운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한 게 말이에요. 삼 개월쯤 지나니까 가게 분위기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한때는 점심시간에 줄까지 섰는데 이제는 손님이 띄엄띄엄 오는 거예요. 배달 어플 리뷰도 뚝 끊어지고 말이죠. 어머니가 물어봤어요. 요즘 왜 이렇게 손님이 줄어든 거야?
혹시 뭐 바꾼 게 있니? 도훈이가 어깨를 으쓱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요즘 다 그래, 엄마. 치킨집이 너무 많아. 그냥 시기가 안 좋은 거야. 소연이도 거들었어요. 배달 어플 수수료도 올라서 남는 게 별로 없어요. 어머니는 불안했지만 괜히 잔소리하는 것처럼 들릴까봐 말을 삼켰어요. 그런데 어느 날 냉장고 정리하다가 유통기한 지난 양념통을 발견한 거예요. 이거 아직 쓰는 거니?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는데. 소연이가 별것 아니라는 듯이 말했어요. 괜찮아요, 어머님. 저희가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날 이후부터 고객 불만이 더 자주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기름에서 쩐내가 나요. 치킨 색깔이 이상해요. 이런 리뷰들을 보면서 어머니는 정말 한숨이 나왔어요. 오후 세 시쯤이었어요. 가게가 한산한 시간이라 어머니가 쓰레기통 비우려고 주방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소연이 표정이 확 굳어지는 거예요. 어머님, 여기 안 오셔도 돼요. 저희끼리 할게요. 아니야. 가게에 내 돈도 들어갔는데 그냥 도우려는 거야. 그 말을 듣고 소연이가 짧게 웃더니 조용히 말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도와주신 건 맞지만 지금은 저희 가게잖아요. 어머니가 깜짝 놀라서 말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니? 내 돈이 다 들어간 가게인데. 도훈이가 상황을 정리하려고 끼어들었는데 엄마, 그냥 집에서 쉬셔. 너무 자주 오시니까 민폐가 될 수도 있잖아. 그 말을 들은 순간 어머니는 차가운 주방 바닥을 바라보며 조용히 혼잣말했어요. 민폐라니, 민폐라니. 그날 밤 어머니는 처음으로 이 집에서 자기 자리가 어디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늦은 밤이었어요. 작은 원룸 구석에서 어머니가 담요를 뒤집어 쓰고 가만히 누워 있었거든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가게에서 들었던 소연이 말. 그리고 아들의 무표정한 얼굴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내가 너무 자주 간 건가? 괜히 민폐만 끼친 건가? 손가락 마디마디가 욱신거리고 가슴이 멍든 것처럼 아팠어요. 내가 치킨집 하자고 했나? 애들이 효도한다고 해서 믿고 돈 준 건데. 평생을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세월이 한순간에 헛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그래도 우리 도훈이는 그 애는 날 배신하지 않을 거야. 그 믿음 하나로 겨우겨우 눈을 감았어요. 그날 새벽이었어요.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는데 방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머니가 걸음을 멈췄죠. 여보, 이제 진짜 그만하자니까. 장사 안 되잖아. 어머니가 투자하신 돈인데 어떻게 그냥 그만둬. 아, 몰라.
어머님 돈이면 그냥 손절하면 되지 뭐. 그 말에 어머니가 들고 있던 물컵이 덜컥 흔들렸어요. 그래도 엄마잖아. 평생 고생하신 분이야. 도훈이가 작게 말했는데 소연이가 화를 내더라고요. 당신 언제까지 엄마 타령이야? 당신 전문직도 아니잖아. 이러다 우리 인생 다 망쳐. 그러면 엄마한테 말해보자. 치킨집 정리하고 전세나 알아보자고. 그 순간 어머니는 주저앉을 뻔했어요. 그렇게 믿었던 아들이 이제 자기를 정리해야 할 대상으로 보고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어머니가 아들을 불렀어요. 어제 다 들었어. 내가 하려는 말 엄마가 다 들었다고. 도훈이가 깜짝 놀라서 얼어붙었고 소연이는 뒤에서 팔짱 끼고 말없이 서 있더라고요. 엄마가 준 돈이 그렇게 부담됐니? 그렇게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거였니? 아니야, 엄마. 그런 뜻이 아니야. 그냥 요즘 장사가 안 돼서. 그때 소연이가 끼어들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도 힘들어요. 어머님 돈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인생도 중요하거든요. 너희 인생이 중요하지. 그럼 내 인생은 뭐야? 내가 평생 뭘 위해 살았는데? 어머니 눈에 눈물이 고였는데도 아들은 끝까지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어요. 며칠 후에 어머니가 가게를 다시 찾아갔어요. 이번에는 돈을 돌려달라고 하려고 결심하고 간 거였어요. 도훈아, 내가 힘든 거 엄마가 안다. 하지만 이건 내 전 재산이야. 차라리 가게 팔고 반이라도 돌려줘. 도훈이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돌리더니 이미 마이너스야. 돌려줄 돈 없어. 그게 무슨 말이야. 가게 연지 몇 달밖에 안 됐는데. 소연이가 차갑게 말했어요. 어머님, 가게 접을 생각 없으시면 그냥 손 떼세요. 저희도 더 이상 얽히고 싶지 않거든요. 그 순간 어머니는 깨달았어요. 자기는 이제 이 집에서 필요 없는 존재라는 걸 말이에요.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가 조용히 아들 명의로 되어 있던 통장을 정리했어요. 자기 앞으로 남은 잔액이 만 이천사백 원을 보면서 혼잣말을 했죠. 이제 정말 나 혼자구나. 며칠 후에 어머니가 가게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배달기사들이 얘기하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여기 또 밀렸대. 지난달에도 못 받은 거 있잖아. 여기 사장 부부 돈 다 날리고 이사 간다더라고. 어머니가 깜짝 놀라서 급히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이게 다 무슨 소리야? 도훈아, 너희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도훈이가 고개를 푹 숙이고 말하더라고요. 엄마, 우리 카드 대금도 밀렸어. 재료값도 못 줘서 업체에서 납품 중단했어. 그럼 그 많은 돈은 다 어디로 간 거야? 소연이가 차갑게 말했어요. 인건비, 광고비, 수수료. 생각보다 돈이 너무 빨리 나갔어요. 어머니가 벽을 짚고 겨우 서면서 말했어요. 그 많은 돈을 몇 달 만에 다 날렸다고? 이제 가게는 빚덩어리가 돼 버렸고 어머니의 노후라는 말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됐어요. 며칠 동안 아무도 어머니를 찾지 않았어요. 가게는 연락이 끊어졌고 아들은 전화도 받지 않았죠. 어머니는 시장 좌판 앞에 앉아서 나무다발 정리하면서 혼자 중얼거렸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은행에 놔둘걸. 어느 날 조용히 도훈이가 어머니 집을 찾아왔어요. 어머니가 조용히 문을 열었고 둘 다 한동안 아무 말 못했죠. 엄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도훈이가 울먹이면서 고개를 숙였어요. 그래. 내 마음은 알겠어. 근데 그 말이 너무 늦었구나. 어머니가 등을 돌리고 말했어요. 그래도 한 번쯤은 내가 돌아올 줄 알았다. 그날 밤에 어머니가 모처럼 뜨거운 물에 손을 담그면서 옛날 생각을 했어요. 아들이 처음으로 엄마 손 잡고 말하던 그때를 떠올리면서 말이죠. 일주일 후에 아들하고 소연이가 어머니를 다시 찾아왔어요. 가게는 접었고 남은 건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남은 전세 보증금이라도 저희가 써야겠어요. 어머니가 조용히 물었어요. 그 집 명의는 누구 이름이냐? 제 명의예요. 소연이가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그래. 그럼 너희가 다 가져라. 난 이제 너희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어머니가 장롱 위에 있던 작은 저금통을 꺼내서 바닥에 부었어요. 그 안에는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잔돈밖에 없었거든요. 이게 이제 내 전부야. 너희가 날 부모로 안 여기는 이상 나도 너희를 자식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그 말에 도훈이는 눈을 감았고 소연이는 한숨 쉬면서 자리를 떴어요. 그렇게 그들 사이의 마지막 끈도 끊어져 버렸어요. 며칠 뒤에 어머니가 구청에서 하는 무료 노인 재무 상담을 찾아갔어요. 어르신, 이 나이에 뭘 새로 하시려고 그러세요? 직원이 물어봤는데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말했어요. 내가 이제라도 배워야지. 남만 믿다가는 또 당하거든. 어머니는 재무교육도 듣고 노인 일자리도 신청했어요. 시장에는 다시 나가지 않았어요. 좌판도 접고 작은 임대주택으로 이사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날 도훈이가 다시 찾아온 거예요. 엄마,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어요. 너한테는 기회를 줬어. 근데 날 단 한 번도 보호하려고 하지 않았잖아. 그게 다야. 그 말에 도훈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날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어머니가 벽에 기대면서 조용히 말했어요. 사랑은 믿음이 남아있을 때 하는 거야. 그날 이후로 어머니는 더 이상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자기 남은 시간을 스스로를 위해 쓰기로 결심한 거죠. 햇살 좋은 어느 날이었어요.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서 햇빛을 쬐고 있는 어머니 모습이 보여요. 손에는 재무 수첩이 들려있고 가방 속에는 오늘 배운 신문기사 스크랩이 한가득 들어있어요. 늦게 배운 게 많아도 이제는 후회 안 하려고요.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한테 어머니가 웃으면서 말해요. 누군가에게는 부모의 모든 것이 당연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모든 것이 인생의 전부였을 거예요. 돈보다 더 무서운 건 그 돈에 담겨 있던 믿음을 배신당했을 때의 허탈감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식에게 모든 걸 내어주는 게 정말 부모의 도리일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사연 속 어머니 같은 분이 주변에 계시다면 지금 한번 안부 전화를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